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clears throat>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소령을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84장을 같이 드리십니다. 284장 찬송 함께 드리시고 통성으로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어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과 사랑하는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깨어 기도하고 주님 바라고 소망하며 한날의 삶을 아름답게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새벽 시간에 깨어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한날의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부족함이 없도록 도우시는 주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미혹하고 넘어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굳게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믿음의 길, 하나님의 백성의 사명의 길을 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은혜와 아버지 능력으로 함께 해주셔서 말씀을 깨닫고 아멘하며 한날의 소망이 되고 힘이 되는 복된 말씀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심령과 삶 속에 임재하셔서 넉넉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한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5편 말씀입니다. 시편 15편 1절부터 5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운 도로 변하지 아니하며.
다 같이 읽으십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신 시편 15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시라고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시가 어떤 배경에서 지어졌는지, 또 어떻게 연주해야 되는지, 또 어떤 사람들이 연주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습니다. 다만 다윗의 시편이라 하는 것만 알 수 있지요. 여기 1절에 보면 주의 장막과 주의 성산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다윗이 <clears throat> 성전 성막에 관심을 가지고 그 관심을 두었을 때 지어진 시편이 아닌가 짐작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사무엘하 6장이 그 배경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집에 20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 여호와의 궤를 이제 메어 나오는데 나곤의 타작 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날뛰어서 웃사가 궤를 붙들어다가 죽음을 당한, 그리고 그 지역을 베레스 웃사라 그렇게 이름 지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감히 더 이상 여호와의 궤를 다윗성인 예루살렘으로 가져오지를 못하고 오벳 에돔의 집에 가서 거기서 석 달을 머무르게 됩니다. 그 후에 다시 준비해서 조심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 모습에 감격한 다윗이 있는 힘을 다해서 춤을 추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다윗의 모습을 본 미갈이 남편 다윗을 이해하지 못하고 마음속으로 업신여기는 마음을 갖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왕이 건달패처럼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는 저 모습, 신하들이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서 춤을 추었으니 이 왕의 채통이 뭐냐고 면박을 주게 됩니다.
다윗은 너무 좋아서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한 것이지 사람들이 보라고 한 것이 아니라고 답변을 했는데, 그 일로 인해서 미갈에게는 죽는 날까지 자녀가 없었다 하는 성경의 전언이 있습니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기는 했지만 그거보다 더 큰 간절함이 있었는데 여호와의 궤를 둘 성전을 짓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허락되지 않았죠. 오늘 본문 1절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고 싶어하고 주의 거룩한 산에 늘 지내고 싶어하는 간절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의 장막에 머무르고 주의 성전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어떠한지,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지 쭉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2절에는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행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 공의를 실천하는 사람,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주의 성산에 거할 수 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집에 들어간 하나님의 사람들, 주의 집에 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기준을 또 다윗은 말하면서 그 거룩한 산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자 하는 마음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정직하게 행한다는 말의 문자적인 의미는 흠없이 완전하게 걷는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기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비난거리가 되지 않는 그런 사람이지요. 우리 속담에 털어서 먼지 나지 않는 사람이 없다 하는 말이 있는데, 털면 먼지가 나는 사람이 아니라 털면 향기가 나는 사람이 바로 삶이 정직한 사람이겠죠. 두 번째는 공의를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공의를 실천한다는 말은 올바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바르게 섬김을 통해서 올바로 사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죠. 또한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이것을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그 마음에 있는 진실을 말하며 그런 뜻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진실을 말해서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진실한 사람이니까 진실한 내용을 말하는 그런 사람이라 하는 얘기죠. 우리가 쓰는 말로 진짜 진국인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진국인 사람이 주의 성산에 거할 수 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다. 그렇게 표현하신 것이죠. 반대로 3절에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사람이 주의 성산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그런 것에 대한 기준을 말씀하고 있죠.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런 것을 하지 않는 사람이 주의 성산에 거할 수 있다. 2절이 긍정적인 부분을 이야기한다면 3절은 행하지 말아야 되는 부정적인 부분을 표현한 것이죠. 그것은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않는다. 말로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는 그런 사람은 주의 성산에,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없다. 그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남의 허물을 들춰낸다는 이야기하고 비방한다는 말하고 차이를 아십니까? 여기 세 번째는 비방이 나오는데 이 이야기는 뭐냐면 허물을 들춰낸다는 것은 있는 사실을 드러내서 까발리는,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사람들에게 욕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것이고, 비방은 없는 말을 만들어내는, 거짓을 말하며 사람을 모함하는 그런 게 이제 비방이 되는 것이죠. 있는 사실을 그대로 말했지만 그게 허물을 들추어서 그 사람을 부끄럽게 만드는 그런 일이 있거나 비방을 하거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 여기서 이웃이라는 말은 친구가 더 가까운 단어인데 그들에게 이런 악을 행하지 않고 비방하지 않고 허물하지 않는, 허물을 들춰내는 그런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라야 주의 장막에 거하고 주의 성산에 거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특이한 것은 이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부분은 모두 말에 관한 거예요. 허물한다고 하는 것도, 허물을 들춰낸다는 것도 말로, 악을 행한다고 하는 것도 말에 대한 의미가 많고, 이웃을 비방한다는 말도 말로 행하는 것에 대한 것. 또 앞부분에 긍정적인 부분이 있죠. 그 긍정적인 부분에 이야기한 1절 말씀에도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한다, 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은 이 내용 가운데 말로 잘못하고 행해야 될 일에 대한 가르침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4절에서도 똑같이 주의 성산에 사는 사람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망령된 사람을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을 존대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 이야기는 사람과 하나님과 좋은 인간관계, 바른 올바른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주의 성산에 거하고 주의 집에 있을 수 있다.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관계를 맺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 관계가 항상 올바른 관계가 되어야 한다. 또 마음에 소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않는다. 이 이야기는 마음에 해롭지 않은 소원과 해로운 소원을 알고서 올바른 소원을 잘하고 또 그것을 지켜나가, 함부로 소원하지 않으며 올바로 지켜나가는 그런 사람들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이 주의 장막에 머무르고 주의 성산에 사는 사람들은 또 어떤 태도를 취하는지 5절의 말씀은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에는 재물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이자를 목적으로 돈을 꾸어주지 않는다. 고리대금에 관한 그런 말씀이지요. 구약시대에는 동족에게 높은 이율을 목적으로 돈을 빌려주는 것을 금했습니다. 요즘에도 높은 이자를 받는 사람들 그렇게 좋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지요. 또 뇌물을 받고 무지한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 이건 뭐냐면 자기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남에게 해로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하는 말이죠. 사람이 뇌물보다 더 소중하다는 생각을 해야 한다는 밑바닥에 정신이 깔려있는 말씀입니다. 이 내용들을 이렇게 쭉 정리를, 많지도 않은 길지도 않은 5절까지의 내용을 가지고 이 내용 속에 모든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주의 장막에 들어가고 성산에 거할 수 있는 사람, 아이고 우린 안 되겠네 <laughs> 그런 생각이 먼저 들지요. 아이고 우리는 어렵겠네. 그 어려운 일을 아무도 생각할 수 없는 주의 성산에 주의 장막에 거할 수 있는 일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심으로 대신 그 죄를 대속해 주심으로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은혜를 다 기록할 수 없다고 우리가 찬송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하도록 십자가를 통해서 피 흘려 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아무 공로 없이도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주의 집에 거하고 성산에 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받았으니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천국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장막에 들어가고 주의 성산에 거할 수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윗이 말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는 도저히 그런 사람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이 부족하고 어리석고 죄 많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의 전에 거할 수 있도록 십자가의 은혜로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은혜를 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한날의 모든 삶 속에서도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아버지 하나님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천국 백성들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천국을 누리며 주의 은혜 속에 사는 귀한 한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 위해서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실 텐데, 내일 추수감사주일 하나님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지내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시는 좋은 시간도 감사를 드립니다.